안녕하세요. 딱 3분 위스키 3분 튜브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귀한 3분만 빌려가겠습니다. 누군가 여러분에게 8년 숙성 위스키를 추천한다면 어떤 생각이 들 것 같은가요? 보통 우리가 잘 알만한 12년 숙성 제품의 위스키의 가격이 어느 정도 되죠? 다들 가격이 많이 오르긴 했지만 blended의 경우 5만원 미만, 싱글 몰트 같은 경우는 7만원, 8만원? 숙성 기간이 짧다면 아예 표기를 안하는 NAS 제품으로 출시하는 경우가 일반적이죠. 이 네 가지 위스키는 8년 숙성이지만 인기도 많고 값도 비쌉니다. 그러면 그 이유를 알아볼까요? 먼저 와일드터키 8년 숙성 제품. 보통 버번 위스키 하면 숙성 연수를 표기하지 않고 버번에서 8년 숙성이라고 하면 낮은 제품은 아닙니다. 이 제품 5, 6만원대의 제품이지만 극강의 가성비로 유명한 제품입니다. 도수도 50도. 이렇게 버번의 경우 켄터키의 기후의 영향으로 일반적인 스코틀랜드의 제품 12년과 비교될 만하겠네요. 다음은 어떤 경우가 있을까요? 이 제품은 글렌알라키 8년 숙성 메타베브 제품. 2002년도에는 빌리 워커의 이 글렌 알라키의 모든 제품들이 히트를 쳤죠. 이 제품도 4가지의 다양한 cask를 쓰고 워낙 유명한 제품이라 가격이 비싸고 맛도 괜찮다고 할 수 있겠네요. 즉 숙성 연수 외에 어떤 cask를 어떤 방법으로 썼는지에 따라 맛과 가격이 정해지기도 하겠네요. 또 이 제품의 경우 8년 숙성의 코어 라인 제품과는 다른 수입사 한정판 제품으로 희소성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인기가 많은 10년 cask strength 버전도 도수와 숙성 연수가 다르다는 것 외에 같은 cask를 썼으니 한번 비교해보는 재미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8년 숙성 제품이지만 당당히 8년이라는 숫자를 붙이고 나올 수 있는 다른 제품을 한번 더 보겠습니다. 바로 라가불린 8년 숙성 제품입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디아지오사의 클래식 몰트 시리즈 6가지 제품 중 하나인 라가불린 16의 하프 숙성 8년 숙성 제품입니다. 아드벡, 라프로익과 함께 피트로 유명한 아일라 지역의 유명한 위스키 중에 하나입니다. 이 제품 대략 10만원 전후의 가격으로 상대적으로 비싼 가격임에도 라가불린 16이 워낙에 구하기 어렵고 비싸서 그 대체제로 인기가 있는 위스키입니다. 피트 위스키의 경우 숙성 연수가 낮아도 그 생동감이나 강렬함으로 낮은 숙성임에도 불구하고 인기가 있고 맛있는 편에 속합니다. 다른 피트 위스키 코어 라인도 라프로익 10, 탈리스커 10, 심지어 아드벡은 아드벡 5로 시작합니다. 마지막으로 8년 숙성 제품이지만 비싸고 맛있는 위스키. 물론 맛있다는 기준은 주관적이며 가격 대비 맛이 없다고 느낄 수도 있습니다. 아무튼 8년 숙성이지만 다른 웬만한 위스키 발라버리는 경우가 CS 버전, 즉 cask strength, 물을 섞지 않아 도수가 높은 경우일 때 가격이 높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 네 가지 8년 숙성 제품의 위스키의 공통점은 유명한 브랜드라는 것, 도수가 상대적으로 높거나 cask를 많이 써서 상대적으로 복잡한 공정을 가지고 있다는.